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일월 그 십일일은 토요일이죠. 수비학적으로도 일 년에 그 한 번 오는 아주 그 길일의 그 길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런데 이런 그 길일의 암시가 올해는 더 각별한 또 상서로운 그 의미를 겹겹이 그 동시에 또 지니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이날이 그 음력으로는 구월 이십팔일, 그렇게 되면 그 도교에서 그 영관대제라고 하는, 즉 조상신을 그 관장을 하는 천지신명의 그 탄생일과 겹친다는 점입니다. 숫자의 그 암시에서도 대박 터지는 날이면서 동시에 전통적인 그 동양 철학이나 또 도교에서 그리고 그 풍수적인 관점에서도 사람들에게 그 복을 내리는 그 축복의 신인 그 영관대제의 탄생일이다 보니 크게 그 돈복이 터질 또 복을 또 크게 받는 날의 그 암시를 또 함께 갖는다는 것입니다. 돈복이나 그 행복 또 건강을 기원하면 이날 또 크게 그 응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영관대제는 또 흔히 그 땅의 신으로도 불리웁니다. 그래서 이 땅이라는 게 만물의 그 토대 역할을 하잖아요. 동시에 그 땅은 또 재물밭을 암시하니까요. 돈복과 그 재수를 관장을 하는 그 영관대제의 그 다양한 그 역할들이 짐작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십일월 십일일 그 토요일은 바로 그 황금닭이 알을 품는 바로 금계포란의 그 암시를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이런 의미 때문에 그 돈복의 암시, 즉 로또 같은 그 복권의 길이름을 그 보여주고 있습니다. 더욱이 우리가 그 조상들의 그 보살핌 없이는 그 행운수라든지 요행수, 또 커다란 그 돈복의 그 기회 포착이 힘든 법입니다. 그런데 그 영관대제 이런 역할 속에는 모든 그 조상신을 그 관장을 하는 그런 역할이 또 들어있기 때문에 조상이 그 자손을 굽어보듯이 또 우리에게 또 큰 도움의 그 원력을 주는 날이라는 것입니다. 영관대제 탄생일에 우리는 그 행운의 씨앗을 또 얻게 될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. 조상들의 그 가오 또 조상들의 그 원력이 꿈의 그 점지를 해주듯이 우리가 흔히 그 조상 꿈을 꾸면 그 대박 꿈으로 또 인식도 하는 것이고요. 여러분들께서 그 로또뿐만 아니라 토요일을 그 재수 있는 또 돈복이 가득 밀려오는 멋진 그 토요일로 만드실 수 있는데요. 그 만드는 그 방법은 큰 돈 들어가지 않습니다. 집에 있는 그 소주 한 잔을 이날 그 집안 구역에서 그 해지는 그 서쪽에 그 하루 동안 그 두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날이 바뀐 후에 그 다음 날 이제 버려주시면 되겠죠. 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요일마저도 그 오행 토, 토의 요일이 왔습니다. 재물밭의 그 요일인데요. 그야말로 그 뒤로 넘어져도 그 재물밭에서 뒹구는 그런 그 형국을 보여줍니다.